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란치스코 성인 그 기도도 꽤 적을 하는데 그러시면 도판다 한번 그 기도 한번 쓰시라 그러세요.
음. 예.
참 좋잖아요.
예.
음.
계속 말씀하세요.
예.
뭐.
그냥, 그냥 놓고 잡수세요.
이거 사다 줄 테니까 당신은 핸드페인트 배웠으니까
아이고 나는 <laughs> 그거
당신이 그려.
그냥 학교 아유 그냥 한 달에 이렇게 바쁘니까 하는데
못한다 이런
음.
막상 다니니까 좋아가지고 빠지고 싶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 보고 그랬어.
그렇게 진짜 벌써는
여보, 맨날 집에서 작품 하지 말고 빨리 나가서 놀어. 나가서 아주 대학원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막 진짜 제가 더 그랬어요.
잘해서 시야가 넓어져야 되고요.
예, 넓어져야지 넓게 놀으라 그랬어요.
그리고 사람을 만나야 돼.
그래서 사람을 많이, 예. 이제 나이 먹어서는 많은 사람을 만나는 거, 예, 그렇게 하라 그랬어요.
맞아요.
참 사모님 생각이 고졌다.
예, 그렇게 하라 그랬어요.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자꾸 이렇게 움츠리는 걸 자꾸 내보내, 내보내.
사모님도 제가 행사장에서 몇 번 뵀는데 옷 막 나비같이 옷 입고 막 이게 매장에 계실 때 보니까
예, 그래서, 네, 네.
김 사장님이 나보다 도자기 하는 더 많이 알아요, 뭐야?
그럼 많이 아시지.
<laughs> 아, 대단, 대단해.
계속 마시. 음.
저, 저는 이제 그만 마실게요. 그만 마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냥 뻥 마신 소리인데.
그럼 아니 또 법칙이 뭐 이렇게
<laughs> 아니 그러니까 <laughs> 저도 그랬어요. 지금 이게 그만 마시 그
예.
거꾸로 해놔야 되는지 어째야 되는지.
근데 차가 좋다, 워낙.
이 차 두 번째 차가 이거 그 첫 번째하고 다 다른 예.
아, 예, 예, 다른 거예요.
학교 오시면요, 우선 시야가 넓어져요.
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런데다가 또 잘 아시면 도예가들이 좀
음,
초록으로.
서로 도예가와 도예가들이 잘 적을 안 하잖아요.
예, 예, 예,
교류가 없잖아요. 이게 확 터지고, 그 다음에 이제 올해부터는 일본을, 내년부터 일본 갈 때, 옛날에는 도자기, 일본에 요장만 들었어요. 유명한 데만 갔었어요.
예.
내년부터는 거기에다가 차 유명한 데까지 또 집어넣어요. 그래서 도자기 차 문화를 한꺼번에 움직이려고요.
아, 그래, 그래, 예.
도자기와 차는 떨어질 수 없잖아요.
떨어질 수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궁극적인 꿈은 그거예요.
음,
차 하시는 분들이 자기 도자기를 자기가 만들어라는 얘기예요.
네. 그러면, 예, 그렇죠.
내 꿈은요. 그래서 그게 희망 아니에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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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도자기 저 차 하시는 분들은요. 예, 그리고 도자기 하는 사람들은 차도 배우고. 예, 그래서 그렇게 끌고 나가려서 요번 우리 졸업생 부인들도 많이 들어와요.
예, 그러네. 그러니까요.
아니, 뭐 장학금을 그 주겠다고 받으러 오라 그러는데, 어, 그래서 가게 되면 한 일곱 시 반.
들어오고, 뭐로 들어오고.
지금 모르겠어요. 집사람 몸이 좀 좋지 않아서.
그래도 사랑으로, 정으로 이렇게 해야지.
예, 지금 있긴 이천에 있는데, 어, 한번 보고, 보고 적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못해, 더 들어와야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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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러면
아우 신나서 전화했어요. 네, 네.
억지로 돼 이러는 것보다
수고하세요.
서로 필요로 좋게 하는.
아니, 아니, 그냥 편하게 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그래서 교수님이 지금 좋은 뜻으로 이렇게 하신 게 감사해요.
저는 그거는 사모님 말씀에 동감하는 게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예, 예, 예,
저번에 우리 달에 뚜락전 할 때 누가 그런 얘기를 해요.
예,
다른 데 마을에 이제 지역에서 축제하면 차인들한테 뭐 다완도 싸가지고 주기도 하고 그런다 얘기인데 오지 마라.
예, 예,
안 와도 좋다.
예, 예, 예.
주는 건 없다. 아주 못을 딱 꺼버렸어요.
그렇게 해서.
주는 거 바라지 마라.
그러니까 그걸 가져야 돼.
당신들, 당신들 부회장이라도 안 준다.
교수님 그러신.
대신 부회장 대우는 해주마.
무조건 달라고. 아,
그래서 뭘 구성했냐면 핸드페인팅을 시켰어요. 부회장들만 앉았다가.
예, 예,
왜 그걸 시켰냐 하면요. 부회장 예우도 해주면서 도자기 속으로 빠져들게 해요.
음,
그래 보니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걸 그려서 당신이 쓰란 얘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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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예쁘게 고치려고 그래요. 핸드페인팅을. 그러면 제자들한테 자랑할 거 아니야. 이거 내가 그렸다고요.
예, 예.
그래서 자꾸 도자기로 들어오게.
음,
대신 도자기가 얻어간다는 개념은 갖지 말라 그랬어요. 그건 안 된다.
그거, 그거 더
교수님 누누이 말씀하시는 게 학생들한테도 누누이 말씀하시는 게 그런 지론이세요?
음, 진짜 그거. 예.
저도 몇 번 교수님한테 그런 말씀 들었는데 굉장히 공감 가요.
너무 아프게 가져가면, 아프게만 안 가져가면 너무 아파.
아니요, 사모님 말씀 좀 동감해요. 그래서 내가 제일 싫은 게 그거예요.
응, 너무 아파. 응, 예,
그래서 내가 오지 않아도 좋다. 나 이 행사 안 와도 좋으니까 어, 기대하지 마라.
음, 예, 예, 예,
없다. 네, 딱. 그래서 요번에 그 준 사람은 신수길 씨라고 이거 저 경매한 사람이 있어요.
예,
그 사람을 학교 걸 내가 하나 줬어요. 경매를 했기 때문에.
예,
이제 파는 건 내 작가들 거니까 그건 줄 수 없고.
예, 예,
그래서 주면서 했더니 거꾸로 또 이제 차는 사람들이 그걸 팔려는데 학교 건 한 푼도 안 판다 그랬거든요.
예, 음,
어, 학교는 영리단체가 아니니까. 학교 건 없다. 근데 사람들 심리가 안 판다면 또 이거 더 사고 싶어.
음, 예.
<laughs>
거기 박사님도 그 오미정 박사님도 사셨어요. 그래서 여섯 개인가 일곱 개 사셨고 올라갔다가 사셨는데 이제 그때 돈이 없다고 바로 계좌이체 이제 한다고 그래갖고 제가 이게 홍성기 씨가 이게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내가 아 이분은 그 박사님이시니까 아마 계좌이체 해주실 것이다라고 얘기해서 예, 얘기를
잘하셨어요. 네.
근데 돈도 벌써 몇 연수가 넘어가도 안 주는 사람은 안 주고 가져가면은 샘플로 가져가면 그만이고 다른
해줬죠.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는요, 앞으로 자꾸 좀 저걸 하는 거예요.
사람은 그만이고 이러면은 참 억울해요. 음,
처음에 십, 아, 십사, 오 년 전에 도자기 날을 할 때요.
예,
사모님 뭐 잘 아시고. 이 집, 이 집이 삼십 년을 살아도 드나들지 못했어요.
음,
아세요? 무슨 말씀인지? 내가 이 기들을 데리고 다 돌았더니요. 전부 다 하는 말이 이 집 참 들어오고 싶었는데 처음 들어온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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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이 집도 마찬가지예요.
그걸 우선 깨버렸어요. 그거는 아니에요.
음.
서로 요새 때가 어느 때인데 그러고 살아요.
예, 그러니까요.
미국 물건하고 우리나라하고 싸울 입장인데요.
예, 예.
그래서 그걸 팍 깨버렸어요. 동문끼리 그러지 마라. 오픈하자. 그리고 유약도 그냥 갖고 숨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예, 예.
유약이요. 그런 걸 갖다가 그냥 족보 요만하게 만들어가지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내가 그러지 말자. 어. 오픈하자.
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저걸 하는데 차하고 도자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지금 또 하나 지금 벌리는 게 요새 조그만 화분이 유행이에요.
예, 예, 예.
요새 아시죠? 거기에다가 꽃을 하시는 분들을 학교로 다 초청할 거예요.
예,
그리고 화분 만드는 우리 제자들을 다 초청할 거예요.
예.
그걸 한번 또 꾸미려고 해요.
음,
그래서 그 터로, 그러니까 학교는 사람들이 학교에 오면 실려서만 왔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학교는 마당만 버려, 버려주는 거예요.
예, 맞아요.
나머지는 너하고 너 소비자하고 작가하고 맞아서 잡음 없이 가라.
예, 음,
대신 중간에 내가 서주마.
예,
어, 그래서 요번엔 그거 벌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간
이건 통과해야 되겠네.
조그만 화분 있잖아요.
예,
화분하고 꽃하는 분하고 큰 모여져 회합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 싸게 사고 원하는 거야.
예, 맞아요.
또 우리는 다량 팔고.
예,
요번에 우리 그 파는 게 다음만 천이백만 원씩 팔았어요.
예, 예, 그렇죠.
작은 돈 절대 아니에요. 저는 실패할 줄 알았어요, 솔직히요. 우선 장작가마에서 몇 프로 나올지가 자신 없었고요.
예, 음, 예, 예,
보통 삼십 퍼센트 보니까 오백 개 찌면 삼십 퍼센트 봤자 백오십 개 아니에요.
예, 예,
그럼 삼백, 이백오십, 삼백오십 개 깨버리는 거니까 이런 망신인데, 또 사람이 안 오면 어떤가, 이것도 불안했어요.
음, 음, 예,
처음이니까. 제 꿈은 또이 또이만 되다오. 그러면 광고 효과는 있으니까 했는데 예상보다 큰 성과를 거뒀어요.
음, 예. 글쎄요, 그래가지고,
그냥 천이백만 원이 딱 팔렸다 그러길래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예,
그러길래 홍 계장이 전화가 왔길래 이문방 부자로 놀아. 그러고서 어, 네 명이 이제 저걸 하게 하라. 그래서 이제 굴러댕겨줬는데 이 모임을 굉장히 강하게 만들 거예요. 어, 그래서 꿈은 전국에서 차는 닭이 만든 사람들은 다 끌어들일 거예요. 일로요.
예.
그래가지고서 뜨락자를 굉장히 크게 하고 그 사람들을 자꾸 자연산으로 삼는. 그러고서
자기들한테서 인식을 교수님이 잘 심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중간에 안 서면 자꾸 싸워요.
예, 예.
그래서 그걸 막아주는 것이 제 역할이고, 그러고서 조금.